네, 동작이 안 된다는 제품을 보내주셨는데요. 어, 액정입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해서 잘 밑에다가 절연지처럼 붙여놓고 취급주의 하나 써놨는데요. 어, 그렇지 않으면 이게 너덜너덜. 네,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여기가 전부 다 패턴이 네, 전선처럼 되어 있는 거라서 쇼트날 수 있는 부분들, 합선될 수 있는 부분들 때문에 했는데, 중간에 절연지처럼 이렇게 하나 놓고, 네, 이렇게 해서 테이프로 붙여서 너덜너덜 하는 거, 네, 고정을 좀 시켜놨습니다. 네, 그래서 테이프 붙여놨으니까 조심하라고 말씀드리고 취급주의. 네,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요. 네, 이와 같은 제품을 보내실 때에는 네, 포장 네, 손상되지 않도록 포장 잘 신경 써서 해 주십사. 네, 그렇지 않으면 왔다 갔다 이동간에 또 파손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염려되는 부분들 조금 신경 써서 포장을, 포장뿐만 아니라 내부에 있는 이런 부분도 신경 써서 포장을 해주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. 네, 저는 동작이 안 된다는 건데 일단 수리는 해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. 자, 전기를 일단 꽂으면 네, 불이 들어와 있고요. 네, 부팅되고 있네요. 네, 잘 됐고요. 제품을 이와 같은 경우 고, 제품 고장난 제품을 보내실 때는 네, 불량 내용, 고장 증상 어떻게 안 되는지 네, 그런 내용하고, 그다음에 택배 박스에 보시면 송장에 연락처가 별, 별 표시로 되어 있는 경우가 종종 많이 있습니다. 네, 연락처 같이 메모해서 보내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전기를 끄고 네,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합니다. 자, 전기를 켜면 네, 잘 됐습니다. 나머지 연결 안전하게 하시고 네, 편안하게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